껍질이 얇고 씨가 없어 그냥 먹기 편하고 적당히 큼직한 크기와 높은 당도로 인해 한국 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과일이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한국의 대형마트와 과일 가게를 중심으로 많이 팔리기 시작하였으며 해외로도 수출되며 꽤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는 과일인데요. 이 과일의 이름은 샤인머스켓입니다. 일반 포도보다는 다소 비싼 가격을 갖고 있지만 훨씬 맛있고 씨가 없어 먹기 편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하지만 이 과일은 사실 Made in Korea가 아닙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일본 농림수산성에서 개발한 품종인데요. 일본 내에서는 포도 농림 이십일 호로 품종까지 등록되어 있는데 어떻게 한국은 이를 해외 수출하고 있기까지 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본이 깜빡하고 한국에서는 품종 등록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덕분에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에게 이 품종에 대한 로열티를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본 측에서는 이 품종이 한국에서 이렇게까지 큰 인기를 끌지 몰랐는데요. 한국인들이 비싼 과일을 쉽게 소비할 수 있을 리가 없다 라는 생각에 굳이 품종 등록을 할 필요성을 못 느꼈던 것이죠. 하지만 한국이 놀라울 만큼의 경제 성장을 이루어내자 이제 와서 상당히 억울해하고 있다고 하긴 하는데 법적으로 대응할 방법이 전무해진 것이 팩트입니다. 심지어 일본은 현재 방사능의 이미지가 굳혀져 있기 때문에 막상 해외에서 인기가 많은 샤인머스켓은 일본이 아닌 한국산이라고 하니 이 소식을 접한 국내 네티즌들은 쌤통이다, 너희도 당해봐라는 등 한국이 일본을 상대로 승리를 한 것 같은 느낌이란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는 이것 가지고 승리의 기쁨에 취해 있어도 되는 것일까요? 샤인머스켓의 경우 정말 운이 좋게도 일본에게 로열티를 지불하지 않아도 되게 됐지만 사실 일본은 이 품종 하나쯤은 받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이미 한국에게서 막대한 로열티를 받아가고 있는 품종이 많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요리 연구가인 백종원은 얼마 전 한 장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의 내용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자 시청자들은 충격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팽이버섯은 각종 찌개, 전골, 샤브샤브, 볶음 요리 등 온갖 요리에 들어가 음식의 풍미를 더해주는 재료입니다. 한국에서 팽이버섯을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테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팽이버섯을 생각하면 떠올리는 이미지는 아마 대부분 순백의 색을 가진 품종일 것인데요. 이날 방송에서 공개된 편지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고 있는 팽이버섯의 구십오 퍼센트는 흰색 팽이버섯이며 그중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일본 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매년 십억 원 이상의 로열티를 일본에게 꼬박꼬박 지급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죠.
이 때문에 한국의 충북농업기술원에서는 오직 한국의 기술로만 개발된 신품종 갈색 팽이버섯을 오랜 연구 끝에 세상에 내놓았는데요. 아직 대중들에게는 팽이버섯은 곧 흰색이라는 인식이 너무 강하게 박혀 있었기 때문일까요? 큰 돈과 오랜 시간을 들여 개발한 것이 무색할 정도로 갈색 팽이버섯은 한국의 소비자들에게 외면받았습니다. 물론 가격이 흰색 팽이버섯보다 더욱 저렴했다면 일부 소비자들은 갈색 팽이버섯을 선택했을 것이고 조금씩 입소문을 타서 소비 규모를 증가시키는 것이 가능할 텐데요. 이건 현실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일본 품종인 흰색 팽이버섯의 경우 이미 많은 수요를 바탕으로 대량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소량 생산밖에 하지 못하는 갈색 팽이버섯에 비해서 생산 단가가 낮은 것이 당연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현실의 안타까움을 느낀 충북농업기술원의 이관우 연구사는 에스비에스 만남의 광장과 백종원 측에게 자필로 쓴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이미 강원도 농가의 못난이 감자 판매 활성화 등 어려움을 겪는 농민들의 문제도 해결한 경력이 있었기에 백종원 일행은 이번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거란 의지를 갖고 직접 농업기술원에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곳에서 알게 된 사실은 상당히 놀라웠는데요. 갈색 팽이버섯은 단지 대중에게 친숙하지만 않다 뿐이지 연구진들의 각고의 노력 끝에 기존의 흰색 팽이버섯보다 식감도 아삭하고 풍미도 훌륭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같은 양분을 줬을 때 성장하는 속도도 갈색 팽이버섯이 흰색 팽이버섯보다 더욱 빨랐으며 흰색 팽이버섯의 경우 사에서 칠 도씨의 재배 환경을 유지해줘야 하는 반면 갈색 팽이버섯은 팔에서 십이 도씨의 재배 환경만 유지해주면 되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훨씬 적은 냉방 비용으로 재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즉, 대량 생산만 가능하게 된다면 갈색 팽이버섯이 흰색 팽이버섯보다 더욱 낮은 생산 단가를 보여 소비자들이 더욱 저렴한 가격에 양질의 식재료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에 결국 백종원은 두 팔을 걷어붙이고 갈색 팽이버섯의 판매량을 늘리기 위한 작전에 나섰습니다. 에스비에스 만남의 광장을 통해 각종 요리를 개발하여 맛있게 먹는 장면을 내보냈고 이와 함께 갈색 팽이버섯 박스를 라이브 쇼핑으로 팔았는데요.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 분 만에 이백 박스가 팔려나가더니 준비해놨던 총 삼백 박스가 사 분 만에 완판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이었죠. 너무 팔리지 않아 대부분의 물량이 폐기 처리되던 이전의 상황을 생각하면 이것은 한국의 농가에게 한 줄기 빛이 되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강원도 농가의 못난이 감자 때도 그랬듯이 백종원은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의 인맥을 통하여 신세계와 이마트몰에 갈색 팽이버섯을 입점해냈는데요. 현재 이 상품은 화제의 상품으로 선정될 정도로 많은 물량이 팔려나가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에 방문하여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본에게 막대한 로열티를 뜯기고 있는 재료는 비단 팽이버섯뿐만이 아닙니다. 국내에서 유통되는 양배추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일본산 종자이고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양파가 일본산 종자이죠. 양파의 경우 알이 작고 수확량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국산 품종은 농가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기에 한국은 매년 일본에 삼십억 원의 로열티를 지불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의 대표적인 주류 중 하나인 막걸리 역시 일본이 우리로부터 막대한 로열티를 받아가는 품종 중 하나인데요. 대부분의 막걸리 제조업체들이 주조 과정에서 활용하고 있는 아스페르질루스 오리제라는 미생물의 특허권이 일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주도 하면 떠올리는 대표적인 특산품 중 하나인 감귤 역시 약 구십사 퍼센트가 일본의 품종이라고 하는데요. 한라봉, 천혜향, 레드향 등 한국에서 유명한 모든 제주 감귤 품종이 일본으로부터 넘어온 품종이라고 할 정도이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대부분의 감귤 품종이 개발 후 이십오 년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로열티 요구 권리가 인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인데요. 그럼에도 아직 남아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 제주도에서 재배를 시작했던 미하야, 아수미 등의 두 품종에 대해 일본이 갑자기 로열티를 지불할 것을 요구했기 때문이죠. 물론 특허권이라는 것은 현대사회에서 아주 중요한 가치이기 때문에 일본이 우리로부터 로열티를 받아가는 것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당연한 권리 행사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아무런 지식도 없이 알고 보면 더 뛰어난 품종인 국산 품종, 토종 품종을 외면하고 일본에게 로열티를 지불해가며 국내 농가를 위협하는 것은 지양하는 것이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매년 해외로 지출하고 있는 로열티만 팔천억 원 규모를 훌쩍 넘는다고 하니 이것만 아끼고 국산화시켜서 수출까지 해낸다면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은 두말 할 것도 없고요. 실제로 우리가 이것에 성공해낸 사례도 있습니다. 반도체로 대표되는 각종 첨단 전자산업이 가장 대표적이겠지만 농업 분야에서도 당당히 품종 독립에 이루어낸 사례가 있는 것인데요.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딸기 농가는 이천사백만 원의 매출을 올린다 하더라도 영농비와 로열티를 떼고 나면 사백이십만 원의 수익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수익이 사백이십만 원인데 일본에게 주는 로열티가 사백팔십만 원이었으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었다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에 대해 불만을 제기할 수도 없었는데요. 이 당시 국내 딸기 농가 재배 면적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일본에서 들여온 품종 아키히메와 레드펄이었고, 일본의 농림수산성은 변호인단까지 지원해가며 우리 정부에게 매년 삼십에서 육십억 원의 로열티를 지불해라 압박했죠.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농가를 살리기 위해 국가에서 직접 나서서 순수 국내 품종 개발에 나섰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갈색 팽이버섯을 개발해낸 충남농업기술원이 설향이라는 품종을 개발해낸 것이었는데요. 쉽게 개발할 수 있으면서도 수확량이 많고 맛까지 좋아 이를 받아들인 시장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시장의 판도가 아예 바뀌어버렸죠. 심지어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고급 딸기로 각광받으며 일본의 경쟁 상대가 되어버렸는데요. 이 때문에 얼마 전 일본의 여자 컬링 대표팀 선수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 먹은 한국 딸기가 맛있었다고 말하자 이를 들은 일본의 장관과 네티즌들은 원래 우리의 것인데 한국이 뺏긴 것이라며 열폭을 한 것이었죠. 참 졸렬한 모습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 우리 민족은 일본 제국의 불법 점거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 핍박을 받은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인간에게만 그친 것이 아니었는데요. 일본인들은 자국의 동물은 보호해야 한다는 이유로 한국에 있던 족제비를 닥치는 대로 잡아가 일본에서 모피 가죽으로 만드는 데 썼습니다. 하지만
현재 백신이 개발되었지만 전 세계에서 증가세는 더욱 가팔라졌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도 마찬가지죠. 특히 동남아 지역에서 코로나십구가 빠른 속도로 번지자 로드리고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이 엄청나게 강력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봉쇄 기간에 정부 지침을 따르지 않고 위협적인 행동을 하는 국민에 대한 사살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에 전 세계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자칫 인권 탄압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일 필리핀 언론에 따르면 두테르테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를 통해 국경과 필리핀 기초단체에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충돌이 발생하고 생명을 위협하면 사살하라. 질서 유지가 중요한 만큼 정부 지침을 따라달라. 특히 의료진의 위해를 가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더욱 단호하게 대처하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공감이 갑니다. 사살 명령은 봉쇄된 수도 마닐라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케손시의 빈민지역 주민들이 경찰의 해산 명령을 어기고 구호품 제공을 요구하는 시위를 하다 체포된 뒤에 나온 것입니다. 주민들은 봉쇄로 일자리를 잃었는데 식료품을 받지 못해 가족들이 굶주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의 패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미국을 향해서도 강력한 한방을 날렸습니다. 미국이 필리핀에 코로나십구 백신을 제공하지 않으면 방문군사협정 브이에프에이를 종료할 것이라고 대놓고 압박한 것입니다.
브이에프에이는 미국과 필리핀 양국 군사훈련의 근거가 되는 협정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필리핀 현지 언론에 따르면 두테르테 대통령은 전날 코로나십구 대책회의에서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브이에프에이가 곧 종료된다. 내가 연장하지 않으면 미군은 당장 떠나야 할 것이다. 이어서 미국이 당황할 만한 발언을 합니다. 만약 미국이 최소 이천만 도스를 제공하지 않으면 떠나는 게 더 낫다. 백신 없이는 필리핀에 머무를 수 없다. 미국을 향해서 말도 안 되는 패기를 보여주었네요. 두테르테 대통령은 이미 미국 측 담당자에게 강력하게 요구해 놓은 상황입니다. 전화통화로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부 장관을 압박했고 폼페이오 장관은 화이자 백신을 확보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두테르테 대통령은 이날 대책회의에서 미국을 압박하며 이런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심지어 미국 본토에도 백신을 분배하지 못하고 있다. 미국이 백신을 제공하겠다고 한 기존 보도를 믿지 말라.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필리핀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이십육일 기준 사십육만 칠천육백일 명으로 누적 사망자 수는 구천육십이 명입니다. 특히 일주일간 신규 확진 사례가 만 명씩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영국발 변종 코로나십구까지 발생하며 필리핀 방역에 비상이 걸리자 미국의 코로나 백신 공급을 압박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브이에프에이 협정이 무엇이길래 두테르테 대통령이 이렇게 당당하게 나오는 걸까요? 백신 확보의 교두보로 삼은 브이에프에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필리핀과 미국이 체결한 협정입니다. 이는 필리핀에 입국하는 미군의 권리와 의무 등을 규정하는 협정으로 미국과 필리핀은 이 협정에 근거해 연례 합동 군사훈련인 발리카탄 등을 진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월 두테르테 대통령은 미국 측의 브이에프에이 종료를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당시 미국이 로널드 델라로사 필리핀 상원의원의 비자를 취소한 것에 대한 보복 조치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청장을 지낸 델라로사 의원은 두테르테 대통령의 마약 퇴치 정책을 진두지휘해왔습니다. 하지만 두테르테 대통령은 브이에프에이 종료 시한을 앞두고 지난 유월 지역의 정치 및 기타 발전을 이유로 브이에프에이 폐지를 보류했습니다. 보류기간의 유효기간은 육 개월로 오는 십이월 말까지라고 필리핀과 미국 언론들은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필리핀과 협정을 중요시하는 이유는 중국 때문입니다. 필리핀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죠. 동남아의 맹주 국가 중 하나인 필리핀과 군사협정을 지속해야 미국은 중국을 더 효율적으로 압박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군사적 긴장감은 수교일에 최고조로 상승한 상황입니다. 특히 남중국해를 두고 갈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중국이 남중국해에 진입한 미군 군함을 몰아냈다고 주장하자 미국은 허위 주장이라고 곧바로 맞받아쳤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중국 인민해방군 남부전구는 미국의 맥케인함이 난사제도의 중국 영해에 허락 없이 진입했으며 곧바로 중국군이 출동해 경고를 보낸 뒤 영해에서 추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국 측은 중국의 주권과 안보에 대한 매우 중대한 침범이라면서 중국군은 최고 경계태세로 대기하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국 해군 측은 존 에스 맥케인함은 어떤 나라의 영해로부터 쫓겨난 적이 없다며 중국의 주장을 전면 반박했습니다. 이지스 구축함인 존 에스 맥케인함은 남중국해의 스프래틀리 군도 중국명 난사제도에서 항행의 자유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항행의 자유작전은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남중국해 섬에서 미국이 전투함과 군용기를 꾸준히 보내는 방법으로 이 수역이 공해라는 것을 알리는 군사작전입니다. 미국 측은 존 에스 맥케인함이 항행의 자유작전을 중국의 제지 없이 마쳤고 미국은 국제법이 허용하는 지역에 군용기와 전투함을 계속 보내겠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한편 군사적 긴장과 더불어 경제전쟁도 한창입니다. 코로나 이후 어느 나라가 더 성장할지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지난 이십오일 영국 싱크탱크 경제연구소가 세계 경제순위표 보고서에서 관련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보고서는 중국 경제 규모가 미국을 앞서는 시기를 이천삼십삼 년으로 전망했으나 코로나십구로 그 시점이 오 년 앞당겨졌다고 분석했습니다. 보고서 분석이 사실이라면 미국은 중국을 더 압박하게 되겠네요. 보고서는 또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국이 고소득 국가로 진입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가장 먼저 경제 하락을 겪은 나라이지만 중국 정부 통계에 따르면 경제가 빠르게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다며 서구권이 아시아 국가의 경제 회복 상황을 유심히 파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보고서는 인도가 십 년 후 세계 삼 대 경제대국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 상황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서 확산한 코로나십구 변종이 일본 내 감염을, 일본 내에서 감염을 시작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입국 규제 등 차단 장치를 마련했지만 공항의 검역망을 뚫고 도쿄도의 한 가족이 시중의료기관에서 변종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도쿄도에 거주하는 삼십 대 항공기 조종사와 그의 가족인 이십 대 여성의 감염이 전날 확인되었습니다.
방역에 심각한 구멍이 발생한 것입니다. 조종사인 남성은 영국 런던에서 십육 일 귀국했는데 조종사라는 이유로 공항 검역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이 남성을 통해 일본 국내에서 변종 바이러스가 확산될 가능성이 발생했습니다. 이들과 별개로 일본에서는 영국에서 온 다섯 명의 남녀가 변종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공항의 검역소에서 걸러졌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변종 코로나십구 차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